아니, 씨. 아니, 재밌게 보고 있는데! 안 긁혔다고? <laughs> 안 긁혔네. 야, 야, 강원도, 야. 야, 너는! 아, 잠시만. 야, 강원도 잘 들어. 강원도 잘 들어. 야, 넌 집에서, 어? 감자 볶음, 감자, 감자 삶아 먹기, 어, 닭도리탕에 감자도 못 넣어 먹잖아. 왜? 감자를 돈으로 써야 되니까! 맞잖아! 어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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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 시원, 속 시원, 음, 음. 아주 그냥 속 시원해. 아주 그냥 속 시원해. 아니, 맞아요. 저번에 검기님이 저한테 알려줬어요. 왜, 그,